없나요? Blue를 못 Blue 봤어? 그렇구나. Blue라는 노래는 제가 짧게 <laughs> 어쨌든 설명을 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아서, Blue라는 노래는 제 솔로로서의 첫 발돋움을 하게 해준 노래입니다. 그 노래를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지만 이 자리에서 한번 살짝이라도 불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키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몰라서 일단 해볼게요.
푸른 빛 너는 나를 닮아서 물결처럼 늘 일렁이고 내 안에 끝 바닥에 발 닿으면 숨 내뱉고 다시 떠올라. 고요한 이 순간 내 모든 것을 느껴.
이런 노래입니다. 예. 후! 마지막 곡 하기도 전에 너무 센 걸 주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오늘은 마지막 곡 들려드릴 예정이고요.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와 앞으로도 긴 나날을 함께 행복한 시간으로 바꾸어 봐요. 오늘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. 앨범 활동도 잘 할게요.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